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동하기를 실천하고 있는 동탄 왕코입니다. 숨이 찹니다. 숨이 차. 팔굽혀펴기를 하고 바로 여기로 왔습니다. 그래서 팔굽혀펴기를 어제 하면서 턱걸이를 바로 했잖아요. 그래서 아주 여유롭게 5개씩 4세트를 끝냈습니다. 턱걸이 20개죠. 그래서 오늘 또 문득 생각이 든 게, 좀 개수를 좀 올려볼까? 10분 이내로 운동을 끝내긴 할 건데, 일단은 1세트 5개 해보고 다시 한번 말을 해보죠. 일단 개수를 늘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뭔가 컨디션도 좀 더 괜찮고 잠을 자고 일어나서 충분하고 출근하기 전이고, 그래서 운동은 역시 출근 전에 해야 되는 건지. 자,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턱걸이. 와, 턱걸이 10개 했습니다, 여러분. 1세트에서 10개 했어요. 사실 팔굽혀펴기를 제가 원래 20개를 한 세트로 했는데 요즘 너무 힘든 거예요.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그래서 10개씩 하고 있단 말이에요. 팔굽혀펴기를. 와, 근데 턱걸이는 개수가 확 늘어나긴 하네요. 뭔가 그 웜업이 되면은 개수가 확 늘어나네. 자, 1세트 10개. 뭐 힘들긴 힘든데 그렇게 힘들진 않았습니다. 아마 젖 먹던 힘까지 하면은 15개까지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일단 좀 쉬고. 허리 아파. 오늘은 오늘이 11월 3일. 예. 11월 3일입니다. 여전히 역시 프로그램 공부 하나도 못했고요. 그다음에 독서도 하나도 못했습니다. 영어 공부만 좀 했네요. 영어 공부만 좀 했고, 자, 11월 16일이 수능이죠. 수능이 끝나면은 요즘에 논술이나 그런 비중이 높나? 수능 끝나면은 거의 끝 아닙니까? 논술이랑 이런 거 보는 애들이 한 10% 정도 되지 않을까요? 전체 준비하는 애들이 전체 한 10%? 아니구나. 최대, 미대, 약간 실습 있는 것들 하는 또 10%, 한 20%. 뭐 헬스장 등록, 그 다음에 뭐 운전면허 학원 이런 거 등록하는 애들 많겠죠.
20살. 와, 20살이 되는 거군요. 저는 이제 40살이 됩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힘들다. 와, 힘들다. 총 15개 했죠. 15개. 세트로는 2개를 했습니다. 여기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지? 아이고야. 미국 금리 동결했죠. 언제였지? 작년 말이었나? 올해 초만 해도 연말에 금리를 내릴 거라고 예상했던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근데 11월 달 미국 금리는 동결입니다. 5.25, 5% 동결이죠. 안 내렸습니다. 한 번 더 올릴지 아니면은 내년 봄까지는 이 정도 유지하지 않을까. 진짜 최악은 여름까지 유지할 수도 있고요. 한 번 더 올렸다가 여름에 한 번 다시 내려서 그래도 똑같은 거죠. 현재랑 금리가.
자, 세 번째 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끝나면은 바로 독서 하려고요. 지금 시간이 아직 7시가 안 됐나? 7시 됐나요? 7시가 넘었네요. 한 1시간 반 정도 독서를 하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반이면은 그래도 책의 절반 정도는 읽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내일도 독서를 하면은 한 권은 다 읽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한 달에, 원래 한 달에 딱 한 권 읽는 건데 이것도 조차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독서가. 영어 공부는 쉬울까? 이 운동도 쉬울까? 그래도 항상 1순위는 운동입니다. 1순위 운동. 건강만큼 중요한 건 없죠. 자, 세 번째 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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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했습니다. 10개. 총 25개를 했네요. 세 번째 세트만에 항상 규칙적으로 하던 세트를 넘었습니다. 고작 이틀 연속 지금 턱걸이 한 거거든요. 한 2주? 2주 정도 운동 못했을 거예요. 일주일 좀 넘게. 영어 공부는 일주일 넘게 안 하면은 진짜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간 사람이 아니면은 까먹거든요. 진짜. 뭔가 두려움과 리셋됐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 뭔가 운동은 확실히 난이도가 좀 더 낮습니다, 여러분. 뭔가 그 성취하기 위한 걸 얻기 위해서는 운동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자격증을 공부한다고 해도 아무리 쉬운 자격증이라도 한 6개월은 공부해야 되잖아요. 책 보고 강의 보면서. 진짜 정말 쉬운 거 말고요. 고등학교 수준의 그런 자격증은 논외고, 그래도 어쨌든 운동은 진짜 팔굽혀펴기만 해도 뭔가 그 자신감이나 이런 게 붙는 거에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존감이 낮으신 고등학생 여러분들이나 이제 군입대를 앞두신 분들도 팔굽혀펴기 꾸준히 하다가 하다가 진짜 두 달만 운동해도, 두 달만 런닝하고 운동하고 해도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물 한 컵 먹고 오겠습니다. 와, 힘들다. 와, 숨차다, 숨차. 10분이 넘었네 벌써. 이거 제가 밴드 엄청 오래된 거 다 끊어져 가지고 버렸거든요. 근데 지금 이것도 여기 끝에 부분 엄청 삭았어요. 조만간 끊어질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근데 이거 진짜 턱걸이 할 때 도움 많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 빨간색 좀 더 얇은 게 있긴 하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빨간색은 거의 텐션이 거의 없어서 뭔가 그 균형을 잡아주는데 느낌이 거의 없긴 해서 빨간색은 아직 안 쓰고 있는데, 검은색의 굵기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이제 이것도 곧 끊어지겠군요. 그럼 끊어지면 새 거 안 사고 그냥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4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5개만 할게요. 5개. 5개도 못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지금. 25개 했습니다. 턱걸이 지금 현재 25개. 아, 힘들어. 하긴 했는데 지금 어떤 느낌이었냐면, 원래 오른손이랑 왼손이랑 균형하게 올라가야 되는데 오른손에 힘을 살짝 더 줬습니다. <laughs> 왼손에 힘이 지금 살짝 안 들어가서 마지막 한 세 번째, 네 번째 거 할 때 이렇게 힘 골고루 안 들어갈 때는 하지 마시고 스트레칭을 하고 다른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계속 이쪽만 힘을 쓰게 되니까 밸런스가 무너지죠. 아, 힘들어. 어쨌든 오늘도 성공!